자, 그 다음에 24번. 자, 게임물 자체의 내용뿐만 아니라 그 내용 구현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운영 방식을 게임 자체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운영 방식이 또 있네. 운영 방식. 예. 그걸 등급 분리 신청서나 첨부된 기재 내용과 다르게 변경했구나. 이거 뭔가 불법성이 있어 보이는데, 그죠? 예, 해갖고 이제 행위했단 말이에요. 자, 그럴 때 등급받은 내용과 다른 내용 게임을 제공하는 행위가 된다. 다른 내용. 다른 내용? 다른 내용은 이건데 내용이 다르다는 건데, 다르다고? 그러니까 다르게 변경했어요. 근데 법에 다른 내용을 벌하는데, 다른 내용을. 그러면 운영 방법이 다른 것도 포함되는 건가? 내용만 달라야 돼요? 운영이 달라도 되는 거예요? 뭐지? 돼요? 안 돼요? 예, 됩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이제 뭐냐면 그 게임이 있었는데요. 게임물이 원래 이제 무료로 운영되는 게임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청소년한테 가면 안 되고 성인한테만 가야 된다고. 자, 그죠? 근데 이제 이걸 내용을 바꿔가지고 뭐 청소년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불법이 되겠지. 불법이. 자, 근데 이제 요 게임을 오락실의 사장이 이 게임을 제공했어요. 소년들한테 제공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법이 되겠지. 그죠? 성인 오락물인데 왜 소년한테 줬냐고. 그래서 게임을 소년한테 주면은 불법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제 이 오락실 주인은 소년한테 준 게 아니고 성인한테 잘 줬어요. 성인한테. 선생님, 그럼 성인한테 잘 줬으면은 제가 성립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성인 게임물을 성인한테 줬으니까 맞는 내용이잖아요. 아, 근데 이제 제가 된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이 원래 이게 무료였거든. 무료인데 성인한테 준 거는 좋았지만 유료로 줬어. 유료로. 나쁜 자식들이. 게임을 무료를 갖다가 유료로 팔아버리는 거예요. 유료로. 예. 그래서 이제 운영 방식이 변경된 경우도 다른 내용 제공이 된다 해가지고 처벌을 했던 사건입니다. 그죠? 그래서 게임 내용이 달라진 것도 다른 내용이고 운영 방식만 바뀌어도 다른 게 되기 때문에 처벌이 될 수 있다. 맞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조금 복잡하죠. 예. 자, 24번에 1번입니다. 자, 피고인이 그 차량을 이거 뱅어나는데 이거? 차량을 주택 대문 바로 앞에 그럼 이제 집에 이렇게 있으면은 대문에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자기 차를 이렇게 딱 세워갖고 사람이 들락날락 할 수가 없게 만든 거예요. 그죠? 주차하는 방법으로 피해자가 차량을 주차장에 들어갈 수 없게 한 겁니다. 자, 이거 죄가 되잖아요. 이거. 응? 차 앞뒤를 막았다거나 차량으로 남의 집 문을 막았다거나 이거 죄가 되잖아요. 이거. 그럼 죄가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됩니다. 무슨 죄인가를 봐야지. 흥분하지 말고. 손괴죄를 묻는 게 아니에요, 지금. 손괴죄를 물었으면 될 수 있어요, 제가. 근데 강요죄를 묻다, 강요죄. 강요죄라는 건 뭡니까? 사람한테 어떤 그 폭행이나 협박을 써야 되는 거죠. 2단계. 근데 사람한테 폭행 협박을 쓴 게 아니고 자동차를 주차만 딱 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한테 물리적 접촉이 있거나 사람한테 어떤 힘을 행사한 적이 없다. 그래서 손괴죄가 될지는 몰라도 강요죄가 되는 건 아니다. 죄명을 잘 봐야 됩니다. 됐죠? 흥분하지 말고 이거 잘 봐야 되고. 요거. 분죄를 묻는가? 자, 24번에 미음번이에요. 자, 수인의 피해자에 대해서 각별로 기망, 자, 수인이면은 죄가 여러 개네요. 각각 별개 기망이면은 행위도 여러 개네요. 그럼 죄도 여러 개, 행위도 여러 개니까 실체적 경합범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때 범위가 단일하고 범인 방법 동일할 때 이제 이익을 합산해서 5억 이상이면은 특경법에 적용된다. 맞아요? 틀려요? 네, 틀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익을 합산하는 거 맞아. 합산하는 거 맞는데 경합범끼리 합산하는 게 아니에요. 포괄일죄끼리 합산하는 겁니다. 포괄일죄끼리 합산하는 겁니다. 경합범 합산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5억 이상이면 특경법 적용을 받는 건데 갑이 A한테서 1억, 2억, 3억 받았고요. B한테서 2억, 1억 받았어요. 그럼 5억이 되는가 이제 합산을 해볼 때 이제 A한테 받은 게 포괄일죄면은 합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6억이죠. 특경법 적용됩니다. 그 다음 B한테 돈 받은 거는 한 명한테 돈 받은 건 포괄일죄가 되니까 합산합니다. 근데 5억이 안 되죠? 특경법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 경합범끼리 합산하면 돼요, 안 돼요? 이건 합산하지 않는다고. 그죠? 경합범 합산하지 않습니다. 일죄끼리만 합산하는 거예요. 자, 그런 말이었고요. 자, 26번에 이제 4번입니다. 자, 남의 토지에 관해서 허위 보증서를 발급받아서 답이 써 있는데 원인 무효 등기래요. 자, 타인 토지 보관자 지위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죠. 그래서 보관죄가 되려면은 그 부동산 등기가 유효한 단독 등기여야 돼요. 무효이거나 공동 등기면 보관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7번입니다. 27번의 미음번. 이거 지입회사 사건이죠. 지입회사와 지입계약을 맺고 지입회사 명의 등록된 차량에 대하여, 자, 지입회사는 또 다 배임죄다 그러면 안 돼요. 배임죄다 그러면 안 되고, 지입 차주가 있고 지입회사가 있을 때 얘가 이제 갖다 팔면은 그럼 배임죄가 맞아요. 맞는데 이건 지금 회사가 있고 차주가 있으면 차주가 갖다 파는 사건이에요. 차주가. 그래서 갑이 회사와 계약을 맺고 회사 및 등록된 차량에 관해서 갑이 얘죠? 차주. 보관하고 있던 중 승낙 없이 아는죄 처분했습니다. 자, 그러면 회사명이 등록이 되어 있으면은 얘는 등록이 없다는 거잖아요. 등록이 없는 사람도 횡령죄가 돼요, 안 돼요? 됩니다. 그래서 그 타인 소유 물건에 대해서 보관하고 있으면은 등록이 없어도 보관자가 되죠. 그래서 횡령죄가 된다가 됩니다. 자, 차주가 맡긴 거를 회사가 팔면 회사 배임죄고, 자기 소유니까 회사 등록된 거를 차주가 갖다 팔면은 남의 거 팔았으니까 횡령죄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꼭 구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29번입니다. 자, 금융감독위원장은 공무원이에요? 사인이에요? 공문서예요? 사문서예요? 당연히 공문서죠. 공문서죠. 공무원입니다. 자, 29번에 니은번. 자, 이 지문이 좀 어려운 지문인데, 타인의 소유, 토지 소유권을 편취할 목적으로 이제 사기소송을 했습니다. 자, 사기소송인데, 자, 이때 이 사람이 불법한 이익을 취득한 날, 그때가 이제 언제냐면 판결이 확정된 때입니다. 확정 판결을 받은 때. 판결이 확정된 날 얘가 불법한 이익을 취득해서 기소가 되는 거예요. 그럼 판결이 확정된 날이라는 거는 그 판결에 대해서 다툴 수 없게 됐을 때가 우리가 확정됐다 그럽니다. 그럼 이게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렸대. 왜 틀렸을까? 확정적으로 틀린 거예요. 확정적으로. 형식적으로입니다. 형식적으로. 자, 그래서 이제 갑이 그 법원을 기망해서 법원이 이제 판결을 내렸고요. 판결이 1심, 2심, 3심을 지나서 확정됐어요. 형식적 확정 됐어요. 형식적 확정 됐습니다. 확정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사람이 나중에 새로운 증거를, 신규 증거를 제출하면서 저 보완할 게 있습니다. 추완 항소를 제기한 거예요.
추완항소. 추후에 보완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제출하지 못했던 새로운 증거를 추후에 다시 보완해서 항소를 다시 얘기할 테니까 다시 재판해 주세요. 그래서 재판이 다시 벌어졌어요. 새로운 증거가 나타났으니까. 그러면 형식적으로 확정은 됐지만 실질 확정은 아닌 거죠. 그죠? 그래서 판례가 확정적, 실제로 확정이 될 필요, 뭐 이것까지 다 고려할 필요 없고 그냥 법원에서 판결을 내려서 불복하지 않고 형식적으로 항소기간 지나서 확정이 되면은 형식적 확정만으로도 확정이 된다. 넌 그때 이미 사기죄 기소가 되었다. 그럽니다. 그죠? 확정적 아닙니다. 이 지문은 처음 나온 지문이니까 꼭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29번에 1번. 이거 되게 중요한 판례죠. 이것도 지금 나옵니다. 자, 배임 수증재죄 제3자에는 특별한 소용이 없는 한 타인 사무 처리 위임한 타인은 포함되지 않는다. 자, 이제 A가 타인이죠. 그죠? 이 사람이 일한테 일을 부탁해서 맡겼거든요. 타인 사무 처리자인데 이 사람이 이제 배임을 하죠. 어떤 부정한 청탁을 받고 B로부터 배신의 어떤 명목으로 부정한 청탁을 받고 이제 돈을 받으면서 이제 배임 수증재죄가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돈을 만약에 얘가 받았다면 제가 되겠죠? 근데 얘가 받으면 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죠? 안 됩니다. 자, A를 위해서 일을 하는 사람이 지가 돈을 챙기거나 또 다른 제3자 자기 엄마한테 돈을 챙기거나 하면 제가 될 텐데 A를 위해 일을 하는 사람이 A한테 돈을 가겠다고 그럼 A한테 이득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배임수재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 돈을 받는 제3자는 이 일을 맡긴 타인 말고 제3자가 돈을 받을 때 말하는 거지 이 타인하고 이 제3자 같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같은 사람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배임 수재죄 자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30번에서 뭐 복사문서는 현재 문서가 되고 있죠? 네, 복사문서도 문서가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렸대. 왜 틀렸을까? 네, 판례가 아닙니다. 형법이죠. 1989년도 판례에 따르면 복사한 것도 문서가 된다 이런 판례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1995년 12월 달에 형법이 바뀌면서 237조 2가 신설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법에 의해서 문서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판례가 아닙니다. 먼저 적용할 때 법률 없으면 판례, 없으면 학설이잖아요. 법의 규정이 있을 때는 판례에 의한다 그러면 안 되고 법률 규정에 의해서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자, 32번에 B번. 자, 각종 방해죄는 미소처벌 규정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모든 방해죄는 미소규정이 다 없습니다. 하나 뭐 있어요? 교통방해죄만 미소처벌 규정이 하나가 딱 있죠. 하나가 딱 있습니다. 자, 다음에 34번에 2번. 지방공무원법에 따르면은 공무외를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 위반할 때 처벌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체를 이제 지방공무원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진정 신분범위죠. 그러면 공무원 신분이 없는 사람은 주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신분이 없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공무원의 범죄에 가담, 가공했을 때, 공모 가담했을 때 공범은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공범은 됩니다. 신분이 없는 사람이 혼자서 주체는 되지 못해도 신분자 범행에 가담하면 공범은 되는 거죠. 그게 33조 본문이잖아요. 공범과 신분. 될 수 있다 됩니다. 자, 35번 1번. 자, 단일하고 계속된 범죄의 사례 이렇게 뇌물과 부정행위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인과관계도 인정됩니다. 법이 동일하고요. 자, 근데 최후의 부정한 행위를 하고 나서 뇌물을 받았대요. 그게 최후의 부정한 행위, 이놈 봐라? 이후에도 돈을 받고 이전도 돈을 받았네? 그렇죠? 부정행위 이후도 돈을 받고 이전도 돈을 받았대요. 그럼 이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돈을 받았고 부정행위하고 돈을 또 받은 거죠? 오케이, 그죠? 부정행위 이후에도 받았고 전에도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 형법에는 그 수뢰 후 부정처사죄라는 죄가 있고요. 133조 1항, 131조 1항, 그리고 부정처사 후 수뢰죄라는 죄가 있어요. 이렇게 131조 2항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거는 수뢰 후 부정처사예요. 부정처사 후 수뢰예요. 이걸 수뢰 후 부정처사죄 포괄일죄로 볼 수가 있습니까? 자, 두 개인 거 아니야? 아니죠. 포괄일죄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수뢰 후 부정처사를 하였다. 수뢰 후 부정처사하고 이어서 수뢰를 하였다. 둘 다 수뢰 후 부정처사 일죄가 되는 거고요. 처음에 돈을 받은 적이 없어야 돼요. 돈을 받은 적이 없이 부정처사부터 하고 나서 돈을 받았다. 이게 바로 부정처사 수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판례 지금 역에 가는 판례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36번에 4번입니다. 자, 이제 뭔가 이제 알선을 하고 있죠. 알선 대가 지금 돈을 받고 있는데, 그럼 실제로 어떤 구체적 알선이 있어야 되나? 상관이 없나? 아, 상관없어요. 여긴 맞아. 여기 맞는데 여기가 틀렸죠. 여기가 구체적 특정될 필요가 없다. 그죠? 자, 어떤 내용에 관해서 이제 돈을 주는 건지 알선 내용이 구체적일 필요 없어요. 알선과 관련해서 돈을 받는다 생각만 있으면 제가 되는 겁니다. 구체적 특정 필요 없습니다.